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337회 하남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단상의 국기를 향하여 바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1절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하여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금광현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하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과 이현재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직자 여러분, 2025년 을사년 새해를 여는 첫 임시회에서 다시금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을사년 푸른 뱀의 해는 새로운 성장을 위해 재정비하고 변화를 꿈꾸기 좋은 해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올해에는 우리 의회가 변화를 만들고 변화는 우리가 책임지는 기틀을 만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옛 성현 공자의 말씀 중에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어둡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고 하였습니다. 생각과 실천이 함께 해야 한다는 뜻일 것입니다. 2025년은 우리 하남시 의회가 실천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한 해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시민과 동행하는 품격 있는 의회, 후반기 슬로건의 실질적인 방안을 마련하여 다음과 같이 추진코자 합니다. 첫째, 시민들에게 지방의회의 의사결정 과정을 적극 공개하여 시민 중심 의회를 만들겠습니다. 의회 방송 시스템을 새롭게 구축하여 본회의, 상임위회의 등 모든 회의를 실시간 중계하고 영상회의록도 빠르게 공개하겠습니다. 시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역할을 투명하게 수행하고 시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여 의정에 대한 신뢰감을 향상시키겠습니다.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결단은 우리 사회의 미래를 만드는 중요한 첫걸음임을 명심하겠습니다. 둘째, 현장의 목소리를 통해 시민과 동행하는 의회를 만들겠습니다. 제9대 후반기 의회는 지난해 각 동을 방문해 현안을 파악하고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13개 동 행정복지센터 유관단체장과의 간담회를 최초로 개최한 바 있습니다. 올 한해도 형식과 격식에서 탈피해 현장에서 다양한 시민의 소리를 청취할 것이며 애로 및 건의사항에 대해서는 추진 내용을 공유하고 함께 해결 방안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가슴에 담아 시민이 꿈꾸는 미래를 실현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며 시민이 중심이 되는 하남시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하남시 자치법규를 전면 재정비하여 품격 있는 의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하남시 자치법규는 하남 시민의 권익과 복리를 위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동안 한 번도 하지 못했던 자치법규 정비를 통해 현실에 맞지 않거나 실효성 없는 조례는 과감히 정비하고 그 본연의 목적에 맞게 제 기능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촘촘하게 살펴보고 다시금 꾸준히 관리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행복한 시민은 우리 의정의 궁극적 목표이며 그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것이 우리 의원과 공직자의 사명일 것입니다. 오늘부터 9일간 열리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제1회 추경예산안 및 조례안 심사와 금년도 시정 주요 업무계획을 청취하고 그 방향을 진단하고 점검하는 일정입니다. 특히 금번 긴급하게 편성된 제1회 추경안에 대해서 의원님들께서는 꼭 필요한 사업 위주로 편성했는지 중장기적 재정 건전성 확보에 중점을 두고 심사를 당부드립니다. 2025년 민생 안정을 위한 성공적인 출발을 위해 동료 의원님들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서는 성심을 다해 의정에 임해 주시기 바라며 시민 여러분께서도 각별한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입춘이 지났지만 아직도 영하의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을사년 새해 시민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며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337회 하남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곧이어 제1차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37회 하남시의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합니다. 먼저 의사팀장으로부터 집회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팀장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팀장 김정훈입니다. 제337회 하남시의회 임시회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임시회 집회에 관한 사항입니다. 지난 2월 3일 최훈종 의원 등 4명의 의원으로부터 임시회 소집 요구가 있어 같은 날 의회운영위원회에서 의사일정을 협의하고 집회 공고 후 오늘 개회하였습니다. 이번 임시회 주요 안건으로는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시정 주요 업무계획 보고 청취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및 회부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 회기에는 의원 발의 14건, 시장 제출 12건으로 총 26건을 접수하여 소관 상임위원회에 심사 회부하고 의원실에 배부하였습니다. 정병용 의원이 발의한 강동 하남 남양주선 광역철도 지하철 9호선 연장 주민의견 반영 촉구 결의안은 오늘 1차 본회의에 부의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은 배부해드린 보고사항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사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337회 하남시의회 임시회 회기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네, 회기결정의 건은 사전에 협의한 대로 2월 10일부터 2월 19일까지 10일간으로 결정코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회의록 서명의원은 사전에 협의한 대로 정혜영 의원, 임희도 의원 이상 2인을 선출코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3항 2025년도 제1회 추가 경정예산안을 상정합니다. 시 기획재정국장은 발언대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획재정국장 조남준입니다. 시민 중심의 열린의회 구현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금광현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2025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페이지 예산 총칙입니다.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규모는 1조 129억 7,200만 원입니다. 이 중 일반회계는 본예산 대비 18억 2,500만 원 증액된 9,155억 3,300만 원이며 특별회계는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3페이지부터 4페이지까지 세입 총괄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4페이지입니다. 국도비 보조금은 3,802억 9천만 원으로 본예산 대비 3억 4,100만 원 증가하였습니다. 보존수입 등 및 내부 거래는 408억 9,400만 원으로 순세계잉여금 14억 8,300만 원을 추가 반영하였습니다. 계속해서 5페이지부터 6페이지까지 세출 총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5페이지입니다. 공공질서 및 안전 분야는 본예산 대비 1,300만 원 증액된 84억 2,900만 원이며 대설 사유재산 피해 지원비로 1,300만 원을 증액 반영하였습니다. 문화 및 관광 분야는 본예산 대비 1억 5,500만 원 증액된 489억 9,500만 원이며 하남문화재단 출연금 8천만 원, 하남 뮤직 페스티벌 7,500만 원을 증액 반영하였습니다. 사회복지 분야는 본예산 대비 9,700만 원 증액된 4,548억 4,800만 원으로 국가보훈대상자 등 보훈명예수당 지원 사업에 6억 6천만 원을 증액 반영하고 안전취약계층 난방비 지급 긴급 지원에 2억 6,200만 원을 신규 반영하였습니다. 6페이지입니다. 농림해양수산 분야는 본예산 대비 800만 원 증액된 134억 1,700만 원으로 대설 농가 피해 재해 복구비로 800만 원을 신규 반영하였습니다. 교통 및 물류 분야는 본예산 대비 21억 9천만 원 증액된 910억 200만 원으로 어르신 교통비 지원 사업에 21억 9천만 원을 신규 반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비비는 17억 9,700만 원으로 유보금 중 15억 2,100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이상 설명드린 내용 외 세부적인 사항은 상임위원회 예산안 심의 시 부서장으로 하여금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2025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경기 침체와 물가 인상 등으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시민들을 위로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한 문화예술 사업과 취약계층의 생활안정 및 사회참여 확대를 위한 민생안정 대책 예산에 한해 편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금광연 의장님과 여러 의원님들의 배려로 원안 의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획재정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2025년도 제1회 추가 경정예산안에 대해서는 소관 상임위원회에서 예비심사를 하고 오늘 구성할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종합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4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은 2025년도 제1회 추가 경정예산안에 대한 종합심사를 위한 것으로서 활동기간은 제337회 임시회 기간으로 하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는 사전협의에 따라 정병용 의원, 정혜영 의원, 임희도 의원, 최훈종 의원, 강성삼 의원, 박선미 의원, 박진희 의원, 오승철 의원, 오지연 의원 이상 9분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선임코자 한데 이의 없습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5항 강동 하남 남양주선 광역철도 지하철 9호선 연장 주민 의견 반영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발의하신 정병용 의원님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병용 의원입니다. 강동 하남 남양주선 광역철도 주민 의견 반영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강동 하남 남양주선 광역철도 사업은 수도권 동북부 교통체증 해소와 지역 균형 발전을 목표로 하는 핵심 국책사업으로 주민의 실질적인 교통편의 증진과 지역 상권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서는 주민 의견 반영이 필수적이며 특히 출구 위치 선정, 환승 시스템 구축, 지역 관광지 및 상권 활성화 등 구체적인 사항에서 지역 주민의 목소리가 반영된 것이 필요합니다. 이에 하남시 의회는 2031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되는 본 사업이 지역 주민의 실질적인 교통편의 증진과 지역 상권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본 사업의 추진 과정에서 다음과 같은 주민 의견이 적극 반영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하나, 지하철 출구와 주요 상권 및 시설을 연결하는 무빙워크 설치를 적극 검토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지하철 출구 위치 선정과 설계 과정에서 인근 단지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지하철 5호선과 9호선을 연결하는 도심 환승 교통 시스템을 구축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구사사 정거장의 일반 열차와 급행 열차가 병행 운영될 수 있도록 하여 미사 강변도시 주민들의 이동권을 보장할 것을 촉구한다. 하나, 구산 문화마을과 지상센터 등 인근 상권 활성화를 위한 시설 및 운영 계획을 기본 및 실시 설계에 포함시킬 것을 촉구한다. 하나, 2031년으로 계획된 개통 시기를 최대한 앞당기기 위해 하남시와 국토교통부, 서울시, 경기도 등 관계기관의 적극적인 협력을 촉구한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병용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정병용 의원님께서 제안 설명한 것에 대해 사전에 토론을 신청하신 의원님이 계시지 않아 질의와 토론 생략하고 바로 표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5항 강동 하남 남양주선 광역철도 지하철 9호선 연장 주민 의견 반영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표결을 선포합니다. 표결은 하남시의회 회의규칙 제49조 제1항에 따라 전자투표로 인한 기록 표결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의원님들의 재석 확인을 위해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투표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투표가 종료되었습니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의원 10명 중 찬성 10명, 반대 기권이 없는 것으로 강동 하남 남양주선 광역철도 지하철 9호선 연장 주민의견 반영 촉구 결의안에 대해서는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6항 휴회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사전에 협의한 대로 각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활동을 위해서 2월 11일부터 2월 18일까지 8일간 본회의를 휴회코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에도 제337회 하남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 참석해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과 이현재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2차 본회의는 2월 19일 오전 11시에 개의됨을 알려드리면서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